라라는 방에 가 있자. 엄마 갖다 줄게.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야? 가자, 가자, 루루 가자. 가자, 얌얌 먹으러 가자. 얌얌 얌얌. 맘마. 시간이 아직 안 됐대. 엄마는 나가고 루라는 들어왔어? 웃기네. 청소하자. 청소하자. 이리 와. 피! 피! 이제 큰일 났다. <laughs> 바람 소리 최고. 라라 최고! 라라 최고! 우리 라라 최고! 자, 달리기로 스트레스를 발산하자. 자, 자, 고양이! 똑같이 때려야지. <laughs> 자, 삐. 오, 오른발잡이, 왼발잡이에요? 위, 아래, 위, 아래. 너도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. <laughs> 뭐야, 방금? 야, 이 둔둔이 넌 대단하다. 그만 울어, 엄마. 참 어떻겠다. 둔둔이가 핥아줘. 다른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래. 귀비 냄새 좀 묻혀주세요.
이제 냄새 좀 맡아봐. 띵동 띵동 띵동. 띵동 띵동 띵동. 사실 알고 보면 다 털이야. 이게 사실 알고 보면 다 털이고 엄청 V라인.